이번에 이것 때문에 지금 막 내려왔어요. 제가 너무 급하게. 가장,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한 팔레트가 무조건 지금 사시려면 이거는 한 팔레트가 50만 원이 넘습니다. 60만 원 가까이 해야 돼요. 20만 9천 원이에요. 20만 9천 원, 별도는 19만 원이죠. 회원님들 즐거운 소식이죠. 한 분 한 분 있는 한테는 요게 지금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이거는 불후의 명작입니다. 앞으로 이거 못 들어와요. 이거는 이제 앞으로 못 들어옵니다. 제가 이번에 갔는데도 너무 힘든데 하나가 남았어요. 왜 남았냐면 저희가 20일 가까이 기다려줬는데 두 개를 신청하셨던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20일 동안 기다렸는데 도저히 못하는 상황이 생겨서 이거 한 분한테 다시 드립니다. 다시 보면은 저희가, 와, 이거 사이즈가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상가나 체류형 쉼터도 좋지만 상가나 아니면 진짜 고급 창고로 쓰실 분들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분이에요. 한 분. 한 분 지금 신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좋은 게 뭐냐면 이거 지을 때, 이거 다 제가 지은 거예요. 지을 때 일당으로 오셨던 분이 같이 이걸 지었어요. 근데 20몇 년간 목수하신 분이라 잘하시더라고. 그분이 지금 현장에 나가서 시공을 하세요. 그래서 이걸 설치하실 분을 같이 소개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거 한 분 남으신 분은 야, 행운입니다. 행운 중에 행운. 한 차 양이 작지는 않지요. 이게 차 요 집의 부품이 요거 한 차에 이렇게 다 들어가야 됩니다. 이만큼이에요. 이렇게 판넬, 이런 보조자재, 창문, 부속품, 그 다음에 여기도 전기 관련 부속품, 다 장판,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한 차에 들어간 전 부품이에요. 요게 조립을 하면 요 형태가 나옵니다. 저 부품을 갖다 조립을 하면, 야, 이거 정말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와요.
이번 주 금요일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거 제가 직접 지은 거 편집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그거보다 이번에 중국에서 오는 거 높이가 꽤 가장 높일 수 있는 수준까지 높인 상태의 거를 올려고 하는 거라서 그 영상을 금요일 영상에 넣어 드릴게요. 높이 2.45m, 2.5m 정도 되게 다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 영상을 금요일에 올려드릴게요.
이번에 이것 때문에 지금 막 내려왔어요. 제가 너무 급하게. 가장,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한 팔레트가 무조건 지금 사시려면 이거는 한 팔레트가 50만 원이 넘습니다. 60만 원 가까이 해야 돼요. 이거 진짜 대회사 나갈 때도 55만 원, 60만 원에 나갈 겁니다. 이게 굴림인데 보시면 벽돌을 이렇게 모를 굴렸다고 그래서 굴림 벽돌이에요. 바닥에 까는 굴림 점토 벽돌인데 이거는 한 팔레트에 19만원 부가세, 저희는 다 부가세를 해야 돼요. 수입업체라서 이런 걸 자재회사니까 20만 9천원이에요. 20만 9천원, 별도는 19만원이죠. 와, 회원님 이게 오늘 여기가 너무 바빠서 제가 조금씩 운전도 좀 해주고 있어요. 야, 이게 진짜 이 벽돌은 가부예요. 이 블럭은 잠깐만요. 이 블럭은 정말로 그냥 영상 보시면은 그냥 바로 구매하셔도 가셔도 되는 블럭입니다. 이게 뭐냐면 <laughs> 짜잔, 굴림 점토 블럭이라고 해요. 다른 거는 벽에 쌓으면 얘들은 벽만 쌓고 요 옆에 있는 것들은 바닥만 쌓고 그러는데, 얘는요 바닥에 쌓아도 되고 벽에 쌓아도 되고 나무 주위에 수목보틀 나무 주위에 둘러도 되고 몇 개 놓고 의자용으로 써도 되고 그래요. 회원님 얘는요 이 영상 보시는 즉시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금액도 놀랍니다. 금액을 설명드리면 얘는 우선은요 두 가지 종류예요. 얘는 45T 조금 얇지요. 좀 45T 얘 용도로 쓸 대신 한 팔레트에 가져가면 많은 양이 나오는 거고, 얘는 55T 조금 두꺼워요. 55, 60 정도 좀 두껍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 종류인데 금액으로 하면 이게 19만원, 부가세 별도 19만원이고요. 부가세 포함해야 돼요. 저희는 카드 가격이나 다 그 정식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20만 9천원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번 주만일 것 같아요. 20만 9천원에 이번 주만 이렇게 나가니까 회원님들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놈은 쓰일 때가 너무 많죠. 진짜 어디나 쓰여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3개씩 묶음이고 저쪽 거는 둘, 넷, 5장씩 묶음인데, 야, 이거는 만들 때도 힘들거든요. 이게 굴림이 점토 블럭은 지금 생산하는 데도 많지가 않을 거예요. 이게 진짜 옛날에 너무 인기 있던 건데, 원래 벽돌을 만들어요. 통벽돌. 그러면 이것도 가격은 같아요. 720장 들어있는 거 이것도 가격 같이 지금 저희가 드리고 있는데, 요런 벽돌을 찍은 다음에 요거를 다 굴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모퉁이 못설쳐서. 그렇게 해서 보면은, 야, 얘는 이런 식으로 나무 틀 바닥에 깔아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나무 틀로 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수목보 틀로 나무 주위에 둘러놔도 되고, 야, 회원님 얘는 진짜 그냥 가져가시면 쓰일 곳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이 굴림이 점토 요 블럭은 진짜 제가 봐도 좀 아깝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아마 다음 영상에 좀 올려야 될 것도 같은데, 이거 필요하시고 영상 보신다고 하면 이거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진짜로. 그리고 뒷면, 요건 원래 요 면을 쓰는데 빈티지하게 요 면을 써도 예뻐요. 요 면을 이렇게 빗살무늬 있는 면 있잖아요. 요 면을 써도 굉장히 예쁩니다. 돌이. 요즘은 이 빈티지함을 좋아하는데 이게 예전에 유행하다가 유행이 끊겼어요. 그래서 공장에서도 아마 남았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거를 찾고 저는 이런 블럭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저는 빈티지 블럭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요즘은 생산을 저는 잘 못 봤어요. 생산을 안 하더라고. 근데 이 공장에 이게 이렇게 남아있는 겁니다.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laughs> 요거는 480장 한 팔레트에, 요거는 720장 들어있고 티수가 좀 낮습니다. 이렇게 티수가 좀 낮아요. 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블럭 두 개랑 이거 금액 대비 너무 좋아서 그래. 이게 한 팔레트 지금 하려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 70만원 넘어가야 돼요. 새 거 하려면. 옛날에 7, 80만원 넘어가야 됐었죠. 근데 20만 9천원이잖아요. 이 블럭이랑 이것도 똑같아요. 얘는 20만 9천원에 드리는 블럭인데, 요 블럭이랑 요거는 그냥 사시면 돈이에요. 진짜로. 요 블럭이랑. 요것도 귀가 안 깨졌어요. 뒤에 있는 게 다 안돼. 원래 귀 깨지고 이런 거에서 싸게 해드렸었는데 의외로 상태는 지금 너무 좋습니다. 상태가 너무 좋은 블럭이 들어왔어요. 얘도 대신에 안에는 먼지가 많아요. 참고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는 이렇게 뒤로 깔으면 또 너무 예쁘잖아요. 이 블럭이 이렇게 뒤로 깔면, 야, 이게 한 팔레트 20만 9천원이면 이거 거전데 진짜. 가공비밖에 안 나오는 건데. 회원님 바닥용으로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서 이게 와, 너무 아까워서 그러네요. 이 두 팔레트가 이렇게 두 파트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근데 진짜 이거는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도 그렇지만 다음 이것 말고 다음번 영상도 바로 올려요. 뭐 2, 3일 있다 올릴 텐데 그거는 더 좋은 혜택으로, 그거는 담장용 쌓는 거예요. 더 좋은 걸로 가격을 드릴 테니까 회원님들 요거 참고하셔서 이 블럭 필요하신 분들 회사로 전화하셔서, 참고로 물류장 여기는 청주예요. 뭐 오픈 다 할 수는 없지만 청주로 오셔서 청주 인근에, 그 다음에 여기 청주면은 다 처리되잖아요. 경기 남부, 강원도, 충청도 다 지역 중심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로 오면 없어요. 여기는 이 물류장에서 바로 현장으로 나갑니다. 참고로. 그래서 오늘 점토 블럭 바닥 자재 위주로 좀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아, 이제 여기가 저희 그냥 공장 같은 공장 돼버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물건 내리고 있는데 어마하게 들어왔어요. 물건이 지금 내리고 있고, 이번에 새로운 게 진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 그냥 60만 원짜리를 20만 원대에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기했지만 이 공장이 조만간에 현재 생산은 스톱이 돼 있고 문을 닫아야 돼서 공장에서는 못 합니다. 기존에 있던 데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쪽에서 저희가 이렇게 홍보를 같이 해드리는 거고, 오늘 점토벽돌의 총체적인 거 가격을 쭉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회원님들이 정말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는, 지금 점토벽돌은 가격을 따질 필요가 없어요. 여기 영상에 나오는 건 그냥 가져가시면 무조건 좋은데 필요하신 분만, 필요 없은 거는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 필요하신 것만 가져가면 되니까 요거하고 가격부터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게 원래 색깔 깔맞춤으로 돼 있는 거 A급이라기보지만 조금 B급 중에 여기로 온 거 중에 좋은 걸 저희가 17만 6천원에 판매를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한해서 14만 3천원에 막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혼합이라고 벽돌이 하나 저쪽에 보여드릴게요. 한 팔레트에 벽돌이 막 섞여 있는 게 있어요. 이것도 그냥 14만 3천원에 원래 10,000원이 지금 올라야 됩니다. 운송비 때문에 천상 올렸고요. 이렇게 혼합으로 돼 있는 거 이것도 14만 3천원에 지금부터 드려요. 근데 색깔이 두 가지 세 가지 막 섞여 있지요. 공장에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마당 정리하다 보니까 요것도 14만 3천원이고요. 요 50, 야 이거는 아깝습니다. 진짜 행운이에요. 여기에 있는 거 이것도 14만 3천원에 그냥 막 드립니다. 그리고 놀라시 <laughs> 팔레트가 새 거 넣었잖아요. 한 팔레트, 이 팔레트가 15,000원이에요. 두 팔레트면 30,000원이에요. 팔레트 값이. <laughs> 원래 이런 블록 공장들은 팔레트 값을 다시 받거든요. 그걸 떠나서 이 한 팔레트가 정상으로 하면 최소한 40만원, 50만원 넘어가니까. 대신에 단점이 있어요. 잘 보시고 여기 이미지 먼저 잘 보세요. 여기 50팔레트라 다음에 오는 걸 몰라서 그래. 요 색깔 있고 레드 색깔 있고 이렇게 보시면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 변색 이런 게 다 있어요. 오래돼서. 대신 시공해 놓고 얘는 점토니까 1200도 소성시킨 거잖아요. 1200도에서. 그러니까 이런 공장이 한 개 공장이 한 달 가스비가 2억 원이라고 해요. 2억이 들어간다니까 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뭐 14만 3천 원이면 가격을 보고 파는 건 아니지요. 그냥 흙값도 안 나오는 대로 그냥 파는 건데 어떻게 저희랑 콜라보가 이루어져 있어서 저희도 회원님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거고. 자, 이거 그 다음에 여기도 레드 있고요. 와, 이 레드 참 이쁩니다. 이런 거는. 그 다음에 베이지 여기 있고, 여기도 여기 요런 색도 예쁜 색이 있어요. 약간 다크 브라운 비슷하게 브라운 색도 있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요 색깔들이 다 이렇게 있어요. 대신에 요거를 14만 3천원에 그냥 막 드리는데, 회원님 애석한 문제 하나, 어려운 문제 뭐냐면 고르실 수가 없어요. 여기서 순서대로 그냥 랜덤으로 갑니다. 순서대로 랜덤으로 가지 나는 이거 줘 저거 줘 안 돼요. 그냥 점토 그냥 흙값이라고 생각해서 이거 시골에 한두 팔레트 갖다 놓고 막 뭘 자기가 가꾸면 되잖아요. 흙 묻었으면 그냥 먼지 좀 닦아내서 가꾸면 되고. 그래서 여기 있는 거 한 60팔레트, 50팔레트 정도에 한해서는 14만 3천원에 그냥 무작위로 막 드리니까 앞에서 그냥 나가요. 제가 참 죄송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표현을 해야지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A급 수준이에요. 한 40만 원이라고 치면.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오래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뭐죠? 이끼 같은 것도 좀 끼고 했어요. 밴딩은 다 쳤지만 이끼 같은 게 살짝 끼기도 했어요. 근데 어떡합니까? 이걸 뭐 누가 딱 요 순간에 이걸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혹시 4팔레트, 5팔레트 더 많이 필요하신 분은 회사로 전화하셔서 여기 구경을 하고 이름은 써놓을 수 있으니까 참고로 그 정도까지는 되니까. 근데 한 팔레트 때문에 여기 와서 직원 와야 되고 그러면 안 되고 그냥 랜덤으로 가져가는데 한 번에 뭐 여기 있는 거 어느 정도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 그 정도는 양해가 구해집니다. 여긴 청주예요. 청주다 보니까 서울, 경기 남부, 충청도 이런 쪽까지 다 커버가 됩니다. 그런데 필요하신 분, 벽돌, 일반 벽돌 필요하신 분, 가격이 내렸다기보다 막 가지고 온 블럭이 있어서 행운의 블럭이 조금 생긴 겁니다. 그러면 이거 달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지금 못 나가요. 이거는 저희가 지금 여기 너무 어수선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주 난장판이에요. 지금 전시장이. 저희가 여기에 400평 창고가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저 창고 무너져서 여기가 일부분 보관하고 있는 거여서 요게 창고를 짓고 나면 저거는 조립된 상태로, 지금까지는 조립이 안 된 거고 조립된 상태로 저거는 싸게 한 분한테 드릴게요. 한 2달 정도 있다가 저거는 다시 광고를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요즘 매주 목요일 7시 30분에 라이브 할 때 드리는 거 있잖아. 이건 칼갈이에요. 여기는 가위 가는 거예요. 가위 가는 거고 여기는 칼 가는 거고 여기는 도자기 칼. 마지막엔 도자기 칼 가는 건데 이거 5개나 4개 하고 이거 4개나 5개 매주 목요일 날 라이브 7시 30분 라이브 방송 때 드리는데 제가 이번 주도 방송을 못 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금요일 날 이거 추첨할게요. 이거 금요일 날 7시 30분에 추첨 방송 라이브를 할 테니까 이번 주 목요일도 제가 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도 못했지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광고 원래 매달 마지막 주에 하는데 이번 주에 금요일 날 오시는 분들 요거 진행을 할게요. 자, 요거 하고 형님 그 다음에 요즘 나가는 거 중에 가장 궁금한 걸 많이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조 화강석 블럭이에요. 와, 형님 이게 난립니다. 지금 저번에는 저게 다 들떠서 바람으로 전부 다 들떠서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저희가. 그리고 요 인조 화강석 블럭, 요 블럭이 1단으로 쌓여져 있는 게 없네. 요거 그냥 설명드릴게요. 요게 한 팔레트가 되게 커요. 그래서 한 팔레트에 나가는 양이 이게 얼마냐면 1m에서 18m. 그러니까 여기도 이게 인조화강석 블럭이거든요. 깐 게. 그러니까 1m 요 정도에서 18m 저기까지 1m에서 18m 깔릴 수 있는 양이 요 한 팔레트 양이에요. 이거를 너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18해배라고 합니다. 요거 18해배인데 요 한 팔레트에 지금 22만 900원인가 그래요. 부가세 별도예요. 22만 900원인가인데 1m 1m로 했을 때는 부가세 포함해서 13,200원인가 그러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저희가 대기업, 아주 대기업 납품할 때 이 금액에 드리는데 지금 4월, 5월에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가 저희가 창고였잖아요. 여기가 전문 다 창고였습니다. 이거 전체 다 창고가 뜯어지는 바람에 마당에 있는 자재 할인을 합니다. 그래서 점토블럭, 점토벽돌도 하고 있는 거고, 이 블럭이 인조화강석 블럭이고요. 여기에 깐 거예요. 여기에 깐 거 중에 요거 약간 요 흰색 계열입니다. 지금 있는 게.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어디나 시골이나 어디나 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큰 현장도 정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정품이에요. 지금 32팔레트인가 있는데 이번 달에는 32팔레트 끝나고는 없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물량 배정받은 건 다 끝나갖고 지금 요 양하고 나머지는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영상 점토블럭 영상이 계속 올라갈 텐데 여러 가지 보시면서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20만 9천원에 이 굴림 점토 벽돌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정말 행운이에요. 만약에 필요해서 영상에 필요해서 보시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인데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로. 이 벽돌은 만들기도 힘들고 다시 나올 수도 없어요. 지금 별로, 얘는 뭐냐면 바닥에 까셔도 되고, 바닥에 깔으셔도 되고, 바닥에 깔으셔도 되고, 이런 나무 주위에 올려놓는 걸로 해 놓으셔도 되고, 얘는 쓰일 곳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점토 벽돌은 회원님 지금 그냥 <laughs> 영상 보시면, 근데 이것도 여기 좀 보여줘. 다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것도 오래되다 보니까 먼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흙 같은 게 있어요. 먼지 같은 게 오래되면은 당연히 이 틈틈 사이로 먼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틈 먼지가 모여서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게 19만원, 20만 9천원이고요. 라스트로 오늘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왔어요. 요 두 가지 때문에. 요거는 회원님 점토 바닥에 까는 거예요. 바닥에 까는 건데 점토 뒷면, 요면을 까셔도 되고 뒷면으로 깔면 요면입니다. 굉장히 이뻐. 이게 성산휴게소인가? 이것도 다 깔았잖아요. 그쪽에 보면 요 뒷면으로 깔면 요거고 앞면으로 깔면 요면이 나옵니다. 앞면은 요면이에요. 근데 요즘 이 뒷면으로 깔아서 빈티지하게 하는 게 훨씬 예뻐요. 이 블럭은 지금 A급 블럭이에요. 오래되긴 했는데 좋은 거예요. 이것도 가격은 지금 19만원, 20만 9천원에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야, 이거 진짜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이거는 한 60만원 넘어갈 텐데 새 거 하려면 뭐 이런 기회가 자주 오는 건 아니라서 저도 내려온 거고, 회원님들 지금 필요하신 거 요거를 구매하시면 되고, 이번 영상만큼은 조금 보시고 좋은 거는 회원님들 진짜 딱 보기에 아, 이건 내가 필요하다 그러면 지금 제가 부르는 금액에는 사가시면 도움이 됩니다. 아, 이 금액에는 존재하진 않아요. 점토 벽돌로 따져서. 그래서 총 벽돌 네 가지를 한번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